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 뉴스의 조수아입니다. 도봉구가 민선 7기 더-큰 도봉의 완성에 전 국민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우수한 제안을 더해 구정에 반영하기 위해 2018 도봉구 톡톡 아이디어 공모를 시작했습니다. 2018 도봉구 톡톡 아이디어 공모는 도봉구 구정에 관심을 갖고 참여를 원하는 국민이면 경제, 복지, 교육, 문화, 안전, 환경 등 구정 전반에 걸쳐 누구나 자유롭게 아이디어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단, 타인이 취득한 특허권, 저작권에 속하는 것이나 단순 진정, 비판, 불만 표시, 특정 개인의 수익 사업과 홍보에 관한 것은 제외됩니다. 공모는 9월 20일부터 10월 19일까지 도봉구청 홈페이지, 국민신문고, 이메일, 우편 방문, 팩스를 통해 제출이 가능합니다. 접수된 아이디어는 각 분야별 주관부서의 실행 가능성 검토와 제안실무심사위원회의 예비심사, 제안심사위원회의 최종심사에서 창의성, 능률성, 경제성, 계속성, 적용 범위, 노력도 등을 평가해 최종 5개의 아이디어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선정된 5개의 아이디어에 대해서는 12월 중 결과를 발표하고 금상, 은상, 동상, 장려상, 노력 제안에 대해 시상금도 지급할 계획입니다. 이동진 도봉구청장은 이번 공모를 통해 참신하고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제안되길 바란다며 제안된 창의적이고 다양한 아이디어를 적극 수렴해 주민과 공감하는 더 큰 도봉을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